안녕하세요, 마이콜입니다. 아이디어가 나온 걸 해보려고 합니다. 아칼리에다가 올인 받고 가봅시다. <laughs> 여섯 개 수호자를 둘러서 라는 아이디어가 나왔는데, 그렇게 하려면 이제 좀 뭐 필요한 게 좀 있습니다. 실험을 좀 해봤는데 일단은 야생을 안 간다라는 점에서 약간 유령무희에 매우 매우 취약하다라는 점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이제 아칼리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크리티컬을 위해서 인피는 하나만 주고 흡총에다가 용발을 줘보자 이러니까 어... 명백한 단점이 용발 두른 놈을 때리기 시작하면 흡혈이 안 돼가지고 조진다. 레드 같은 것까지 물었을 때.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한 게 흡혈이나 이런 걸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인피 두 개에다가 용발 주고 수호자 둘러볼까? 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이성 아칼리를 쓰느냐? 삼성 제드를 쓰느냐? 둘 중 하나예요. 닌자 하나만 쓸 거면은 그 둘 중 하나가 나와야 돼요. 자, 어쨌든 비에프를 먹어야 되는데 비에프가 워낙 사랑받는 <laughs> 아이템이라.
가자.
오케이. 가격도 좋아. 음. 굳이 얘를 주는 이유는 얘가 공속이 조금이라도 빨라서. 오십 원을 일단 모았으니까 렙업을 할까 돌릴까를 보면은 돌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거 렙업 해가지고 하나 더 넣어봐야 못 잡는다고 보거든요. 돌거북 잡으려면 어쩔 수 없어. 가야돼, 가야돼. 돌려서 쟤들을 뽑아내든지. 어쨌든 인피 하나 들고 있는 쟤들은 일성이라도 어느 정도는 밥값을 할 거니까. 자, 돌려서 좀 괜찮은 걸 찾아봅시다. 쟤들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아, 그냥 갔는데 잘 싸우는 애가 있어서. 피프!
넌 이미 죽어있다.
장갑!
단지.
장갑을 먹어야 이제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다. 그 다음 용발 하나를 넣으면 돼요. 제드, 제드. 자, 드디어 나왔다. 못 돌아서 조졌네. 일단 제드 이성은 좀 조져놓고 갑시다. 자, 이성 제드 못 만들면 약간 좀 의미 없는 것 같아서.
Oh no!
어우, 너무 아파. 자, 그리고 어쨌든 간에 여기 왔으면 이제는 진짜 제드만 바라보고 갈만한데 왜 안 나오는 건지 모르겠다. 좀 심하게 안 나오죠, 이 정도면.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장갑 먹어야 되는 건 장갑.
나니?
없네. 용말. 야, 근데 이거는 너무 좀 안 나오는데? 너무 안 나오는데? 야, 니가 갈래 그냥? 씨발. 야, 그냥 이렇게 된 거 니가 가라. 야, 이렇게 된 거 렙업이나 합시다 그냥. 거지 같네요. 이렇게 된 거 렙업하고 아칼리나 모으자.
제대로 쳐보라고.
그냥 여기까지 온 거.
망치 준비 완료.
야, 줘 일단. 씨.
가자.
저기서 줄 수 있는 건 다 별론데 일단 뭐 이따위로 가면 어떻게든 되지 않겠나. 장갑을 먹는다 치고 그럼 나머지는 이제 뭘 주냐. 흡혈 하나 정도는 있어가지고 항상 나쁠 게 없더라. 음, 이걸 올린다고? 왔다! 십오 퍼센트까지. 아칼리 하나만 찾아보죠.
돌아온 깨라면 언제든 난
험. 이거 사공오 덱인가? 사공오 덱인가 보네 이거. 예! 팔인필! 이성 아칼리만 나오면 난 이제 이길 수 있다. 이성 아칼리만 믿고 갑니다.
돌아옴과 함께라면 힘이지. 문제가 있나? 돌아옴만.
안 나온다고 근데? 하나가?
진작 도망쳤어야지.
자, 나왔죠. 이제 인피 두 개 주고 수호자 더 뽑으면 된다. 마! 하나의 모든 걸 걸겠다. 흡혈은 그냥 저 친구한테 걸겠다. 공허를 만나면 좀 골치 아플 수도 있어요. 근데 이성아칼리에 인피 두 개면 공허도 방어가 빈약하고 생각하면 공허를 먼저 녹일 거예요 아마. 먼저 녹일 거라는 자신감으로 그냥 조지러 갑니다. 이건. 야! 여기다가 아우 헛 호잇 호잇 하이야 하이야. 그래, 때려라 엄마. 때려봐라. 유령무기가 없는 한 나는 두렵지 않다. 네가 유령무기가 없는 한은 내가 절대. 뭐야 이건 또.
마법공학 어그로 좀 뺍시다. 이런 걸로. 가능하면 칸수만 늘립시다. 뭐 내가 믿는 건 얘 하나고, 나머지는 그냥 칸수 늘려가지고 최대한 마법공학을 좀 옆으로 뺄 수 있게만. 핫! 핫! 호잇! 호잇! 호이앗! 에이야! 아칼리님 고생이 많습니다. 때리십시오. 혼자서 어차피 다 됩니다. 이악 물고 여기까지 왔다. 이악 물고. 자, 팔레까지 찍고 수호자를 그냥 왕창 모아보도록 합시다. 자, 캔수를 늘립시다. 캔수를 늘립시다. 예. 이걸로 가면 좀 쉽게 지울 수 있지만 이성예가 훨씬 더 잘 밥값을 할 것 같은데. 그냥 한 마리 한번 깔아만 놓읍시다. 자, 하나씩 지워야 되는데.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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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아, 이런 걸 조심해야 되네. 방어력을 올려도 다들 아시는 그 친구는 단단하죠. 그 거인학살자는 좋죠. 역시 거인학살자 좋아. 하나로는 하지만 날 잡을 수 없다고 해송이. 어, 연승해. 지면 끝이야 어차피. 방어력 이백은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수치죠. 아까 얘기했죠. 공허 만날 수는 있다고. 근데 괜찮다고. 내가 먼저 죽일 거니까. 아까 얘기한 그 상황입니다. 어지간하면 내가 먼저 죽일 거니까. 음. 렙업에서 수호자를 바를지 아칼리 삼성을 한번 노려볼지인데, 지금부터는 이제
가자.
팔렙 아칼리 삼성 노리는 플레이도 괜찮은 것 같은데 무리하게는 안 할게요. 무리하게는. 와우. 와, 보이죠? 버티긴 안, 아니 옆에 저걸 왜 안 잡아? 이해를 못하겠어? 이건 좀 이해를 못하겠어? 유령모의 이 친구 주자. 자, 렙업을 하는 방법도 있는데 어차피 아홉 칸인 거 생각하면 돌려서 아칼리 삼성 노리는 것도 한 번쯤은 해볼만 하지 않나. 아, 이제 제가 좀 걱정했던 요들인데, 이거 좀 걱정은 했는데 어, 걱정은 했는데 쓸데없는 걱정이었군요.
잠깐만, 얘가 삼성되면 안 되는데? 어라. 일단 시시기는 둘러놓고 봅시다.
우리가 시련.
어? 잠깐만. 이러면 자리가 비는데?
가자.
아, 소자 안 나와? 더? 얘를 뒤로 빼자. 일단 빼는 걸로 그렇게. 아, 버틴 거네 한번. <laughs> 야, 근데 졸라 튼튼하다 진짜.
정득이라.
자,
가자.
하나만 더 돌려. 그러면 그냥 그냥 돌리는 게 맞아요. 수호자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진작 도망쳤어야.
됐어! 아무거나 넣어, 아무거나 넣어, 아무거나 넣어. 수호칼리! 공격, 와우! 진짜 안 죽겠는데, 근데? 아, 근데 튼튼하다, 니들. 누가 때리길래 얘 피가 다냐, 근데? 누가 때리길래? 내 아칼리 피가 다니? 야, 수호자 좀 나와봐라, 엄마. 사수호자밖에 안 된다, 지금.
분노의 날.
<laughs> 아, 진짜 게임 막 하네요. 게임 막 해. 어떻게 하실래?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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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호잇? 방어력 이백에 용발에 쏘 들고 있으면 안 죽어. <laughs> 아, 재밌네. 어? 퍽.
날 꺾을 순 없다.
왜 또 나와? 아, 우리 수호칼리가 조금 약해졌지만 그래도 됐어. 자네 뭐요 이거? 이거 왜? <laughs> 아, 용발이요? 아, 그래요? 예. <laughs> 수호칼리. 수호용칼리입니다. 아, 진짜 정신병자 운영이네. 정신병자 운영.